예지지야, 오늘 내가 노리가 준 선물깡을 해볼 거야.
오늘 예진이 생일이에요.
맞아요. 오, 아이브 부채 원영이 언니, 원리즈 언니. 오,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지지 거 고양이 얼굴, 깜냥이 리즈 이렇게 사인 따라 그려줬고.
예지지 거. 고양이. 깜짝. 리즈 선인 사인.
어, 너무 이쁜데? 와,
이거는 어 뭐냐 드림 땡
아, 드림땡땡에.
땡땡
오, 성능 good good. 근데 원영이 언니가 살짝 불쌍하긴 하다. 원영이 언니가 팔락팔락거리고 있어. 아니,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.
있고.
내 진짜
아니 이거 머리가 미쳤어 미쳤어.
아니 머리가 비즈가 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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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락 팔락.
나 나도 처음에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네?
오! 자, 그 다음 노라가 라고 써있는 포장인데 <laughs> 엄청 빵빵해.
너무 이뻐 너무 이뻐. 나랑 언박싱.
아, 이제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어, 잠깐만, 뭐가 되게 폭신폭신한데? 뭐야? 어, 잠깐만! 아니, 이건 양심적으로 너무 이쁜 거 아니야?
가을 언니, 원영 언니.
가을 언니, 원영 언니.
이게 이것밖에 없더라.
아니, 너무 이쁜데? 제 바, 배구 잘하겠다. <laughs> 아, 위에 키링은 별 모양.
별. 이쁜 별. 진짜 말랑말랑. 너 학교 가방에 걸어.
예지. <laughs> 아니, 학교 가방 말고 내가 좋아하는 데다 걸을 거야.
이건 편지 편지.
아, 편지. 편지도 포장을 하네.
어.
오.
왜냐 너가 깜빡할 것 같아.
예지지야, 예지지야, 생축.
예지기 생축.
너가 파파준스 이사포 가줄게.
파파존스 이사 가줄게.
이현성, 노라가.
이현선.
이거는 잘 간직을 해놓을게요.
야!
노라가 갑자기 오글거려서 이런 거 하는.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이거는 내가 특별히 이건 서비스다니.
어, 서비스?
이거 지우개.
아니, 지우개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?
오백 원, 오백 원. 드림 땡땡땡에서도 샀어.
아, 드림땡땡에서 샀구나.
땡땡땡. 응.
어, 영상, 영상 앵글이 완전 흔들흔들거리.
어, 죄송합니다. 일단 여보.
우와, 비공구, 응. 말하고 싶은데 말하면 안 돼. 응.
기공구 땡땡땡이다.
응. 레몬리즈 이거 너무 무서워. 너무 이뻐. 포장한 거 한번 볼게요.
바라바라바.
어, 예, 와.
잠깐만요, 뒷면.
와, 다이소 가로탑 누들.
가로 담는 거. 뭐, 이거 느낌 말랑말랑하지? 빰빰빠라밤.
뒷모습. <gasps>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
이자 언니.
에,
하트, 하트에 넣었어.
하트, 어. 하죠, 책. 어, 하트 없는데, 아, 나 친구한테 받은 거여가지고 그런가 더 예뻐.
친구한테 받으면 개이득. 응.
게이득보다 멍멍 이득. <laughs>
<laughs> 멍멍이 새끼 뭐냐. 어, 이거 사실 예지지 거 옛날인데 뭐.
응. 이거는 여기에는 예지지 얼굴이 들어가 있어서 보여줄 수 없사옵니다.
여기까지만 보여줄게. 으. 아니, 이거 예지지의 미래야.
아, 예지지의 미래야.
아마도, 아마도 에이아이가 해줬어.
에이아이 예지지의 미래까지만 보여줄게요.
음.
예지지의 얼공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예지지의 미래 얼굴입니다.
아, 전 이제, 저 이제 얼공 안 해. 나 이제 얼공 안 해. 나 이제 얼공 안 해. 얼공 안 해.
오, 무섭다. 야, 진짜 예쁘지?
너무 이쁘니까 이 몇, 몇 내가 좋아하는 순위를 한번 정해볼게요.
그쵸, 그쵸. 아, 너무 예쁠 거 선물.
<laughs>
또 한 개 더 있을걸? 또 있을걸? 없나? 잠깐만요.
여기다가 넣어줄게요.
또 있습니다.
또 있어요?
네, 덤.
아, 덤이에요?
이게 덤이야.
되게 많아요. 이게 덤이에요?
네.
네, 그러니까. 어. 우와. <laughs> 덤이 엄청 많네? <laughs> 야, 너무 놀이, 놀이, 놀이 기준으로 엄청 많이 줬는데? 어머, 레이 너무 이뻐. 어, 이거, <laughs> 이거 포카를 내가 줬던 거긴 한데, 오, 오, 스캔?
응?
스캔인데, 스, 가폰데 스캔.
가포야, 가포야.
가폰데, 어, 좀 스캔. 이거 슬리브, 이렇게.
아, 이건 불꽃놀이 슬리브입니다. 불꽃.
불꽃 슬리브. 어,
야, 이거 진짜 내가 진짜 양심적으로 줬다. 네. 네, 네.
귀여운 레이.
자, 이거 빰빰빠밤.
음, 뭐예요? 롱도모송이에요?
네.
<laughs>
지금 메롱하고 있습니다. 예지지 지금 현재. 현재 메롱하고 있어.
아, 너무 이쁜데, 진짜? 와. 이게 레이 버전이 있거든? 근데 너무 다, 와. 어, 나 다이어트 해야 되네. <laughs> 아, 그, 그래서 이거 준 거야?
어, 다 돼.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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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넣은 거야. 어, 막 넣은 거야.
오! 삼 킬로그램 감량 따윈 식은 죽 먹기. 아니, 근데,
두비두바. <laughs> 두비두바.
두비두바. 아니, 그러면은 오늘의 수확을, 오늘의 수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우와! 그 빠빠이.